안녕하세요. 북한의 연애편 MC를 맡은 저는 토토 언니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MC를 맡은 핑크 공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남한생활 2년차 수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남한생활 5년차 제니입니다.
오늘 북한에서는 어떻게 연애를 하는지 너무 궁금하고 흥미진진한데요. 연애를 시작할 때 또 끝날 때 여기 남한에서는 뭐 사귀자, 오늘부터 1일이다 이런 말을 하잖아요. 어떤 식으로 북한에서는 얘기하는지 궁금해요.
저희는 약간 그쪽에서도 사귀자 뭐 이런 말을 하고요. 주로 뭐 여기는 사랑한다보다 좋아한다고 표현을 하거든요. 되게 열심히 따라다녀요. 여기 약간
누가 누구를 따라다녔나요?
저희는 아직 이게 여성도 남성한테 고백을 할 수 있다. 여기는 그렇잖아요. 근데 약간 북한에는 자존심이라고 해야 될진 잘 모르겠지만 남자가 대부분 고백하는 편이라 그에 대해 그냥 좋으면 오케이 아니면 싫다고 하는데 되게 열심히 다니던 것 같아요. 네, 저는 한 남자친구가 거의 6개월 가까이 다녔어요. 쫓아다녔어요.
그 정도면.
정말로.
대단한, 정말 마음에 들었나 봐요, 수지 씨가.
정말로, 네. <laughs> 그런 걸까요?
데이트는 그러면 북한에서는 주로 어디서 하는지 되게 궁금한데.
대부분 집에서 했던 것 같아요. 홈데이트를 했었던 것 같아요.
집에 아무도 없을 때.
아무도 없거나 아니면 부모님이 계셔도 있었던 것 같아요.
다 같이.
근데 저는 공개 연애를 못했어가지고 그냥 남자친구와 저만 아는 <laughs> 그런 연애를 했었어가지고 저는 그때 남친이 연하였어가지고 <laughs> 네, 북한에는 연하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연애를 하는 게 대부분 동갑 아니면 다 연상이거든요. 예, 저는 연하였었는데 연하다 하면은 사람들이 주변에서 시선도 조금 따갑고 또 부모님들도 되게 많이 반대를 하셔요. 그래서 저희는 아예 공개를 안 했어요. 데이트 장소가 그렇게 많지가 않고 아직까지 북한은 남녀 사이에 손잡고 다니기도 많이 어려워요. 그러니까 주변 시선이 엄청 따가워요. 아직까지도 한 7, 80년대 느낌이 아직 많이 남아있어요.
저는 주변에 우리 마을에 보면은 다리가 대부분 있고, 네, 강 사이에 다리가 있고 그런 곳에서 만나는 것들을 좀 목격했던 것 같아요.
강 사이에 있는 다리. 예.
네, 그리고 뭐 집에서는 저는 주변에 친구들 보면 집에서 만나는 경우를 거의 못 봤고요. 그러니까 공개를 못 하니까 사람들이 눈을 피해서 골목 사람들이 잘 안 다니는 골목, 네, 그런 데서 또 만나더라고요.
으슥한 곳으로.
네. <laughs> 네.
북한의 군대를 10년을 이제 가게 되는데 기다리는 경우들이 있는지, 그리고 기다렸다가 정말 나중에 결혼까지 하는 경우도 있는지 궁금해요.
네. 네, 가끔은 있어요.
10년을 기다렸다고요?
네, 가끔은 있어요. 근데 그게 10년을 기다려서 결혼하는 친구도 있고, 나중에 그 10년을 뒷바라지를 했는데 잘 안 되는 경우도 또 있어요. 근데 저희 오빠는 새언니가 저희 오빠를 한 4, 5년은 기다렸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북한엔 한번 휴가를 나오려고 해도 휴가 기간이 한 달, 두 달 정도를 주는데 그게 그런 휴가가 아니라 이렇게 계획적인 그런 게 있어요. 얼마 만에 금액을 과제를 줘요. 근데 돈으로 가져가면 안 되니까 북한에서는 뭐 콩 무슨 네 그렇게 꿀 얼마 막 이렇게 보내거든요.
몇 자루. 뭐를 가지고 오라고 휴가를 내보낸다 하더라고요.
네, 네, 그게 선물로 이렇게 또 올라가고 막 그래요. 근데 그렇게 오는 집도 집에 경제가 좀 있어야 오거든요. 이게 저희 오빠 같은 경우에는 새언니가 다 그걸 해줬었거든요.
뒷바라지를.
네. 그래서가지고 지금도 잘 살고 있어요.
군대 안에서 연애도 하나요?
네, 네, 연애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여자도 군대를 가니까?
근데 대부분 군대 가면은 남자가 더 많고 여자가 적은 그런 데 가잖아요. 연애를 한 사람이랑 한다고 해도 그게 가운데 뭐 어려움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남자가 상대적으로 많으니까.
나름 그 연애도 본인의 여유가 있어야 하는 거잖아요. 이게 어느 정도 한 몇 년 그 군대 나가서 경제도 조금 되고 뭔가 다 여유로울 때 그게 이루어지지. 아, 금방 나가선 진짜 그게 가능하진 않죠.
군대 생활에 적응도 해야 되니까.
그럼요.
학창 시절에 또 연애를 하는지, 그러니까 중고등학교 시절에 그런 연애가 본 적이 있다면 그런 얘기를 좀 나눠보고 싶은데요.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는 대부분 반에 남자 절반, 여자 절반 있었거든요. 저희 반에는 수업 같이 듣고 뭐 할 때 같이 하고 이러다 보니까 반에서 많이 연애를 하게 되더라고요.
북한 아직도 농촌 지원이라는 걸 엄청 많이 다녀요. 막 다 외지에서 먹고 자고 일하고 하잖아요. 하루 거의 10시간 넘게 같이 뭐 생활을 하다 보니까 그때 되게 많이 친해지고, 그 북한에서는 야영을 간다고 표현을 하는데 여기서는 MT? 수학 여행? 이런 느낌 가거든요. 그럴 때 또 막 한 번씩 갔다 오면 몇 커플이 막 탄생을 하고 막 그러는데, 저희 때는 뭐 나름 친구들끼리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누가 나한테 고백을 했다. 그래서 뭐 사귀기로 했다 이러면서, 그러면 그 친한 친구의 남자친구랑 저도 되게 친해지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두루두루 그 친한 친구들끼리. 되게 일찍 연애를 시작하는 친구들은 고1 그때부터 연애를 하는데 그때 벌써 목걸이를 <laughs> 사들고 고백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고등학생이 뭐 돈이 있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별로 비싸진 않지만 그래도 본인의 마음을 담아서 그냥 선물하는 거니까 그렇게 연애를 하더라고요.
저는 시골에서 태어났었거든요. 시골은 그때까지만 해도 되게 막 순진하고 순박한 애들밖에 없잖아요. 연애라는 걸 몰랐어요. 네. 저는 저희 그 친구들도 잘 몰랐거든요. 커플이라는 걸 잘 몰랐겠는데 도시에서 한 학생이 재학생이 왔는데 그 친구가 퍼뜨려놓은 거예요. 그걸 순식간에 그냥 학교를 와가지고 학교에서 제일 예쁘고 그래도 뭔가 자기 스타일에 맞는다는 여자친구 딱 대시하고 이러니까 옆에 친구들이 이걸 본 거예요. 보고서 따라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다닐 때만 해도 그게 진짜 한 커플도 없었는데 그 학교 전체가 커플이 다 생긴 거예요.
유행이 됐네요.
<laughs> 네, 유행이 돼가지고. 그래서 저는 그때 아, 이게 뭔가 연애라는 게 이렇게 하는 거고 고등학교 할 수 있구나라는 걸 알게 됐어요.
처음으로.
몰랐어요, 저는. <laughs>
북한에서도 여자랑 여자끼리 만나고 남자랑 남자끼리 만나는 그런 동성연애가 있는지
말은 들어봤는데 저희 주변에는 동성애자가 없었어요.
없었어요?
네, 없었어요. 근데 저는 드라마에서 동성애라는 거 처음 봤어요.
남한에 와서.
아니, 북한에 있을 때 봤어요.
북한에 있을 때 동성애에 관한 영상이 있어요?
네, 드라마 하나 그게 대부분 단속을 하죠. 근데 그게 어느 나라였던 건지 잘 생각이 안 나는데 그때 되게 오래전에 그 배경으로 해서 만들었는데 마차 타고 다니고 막 이런 배경이더라고요. 거기서 동성애를 하더라고요.
저도 동성애라는 게 뭔지 잘 몰라가지고 북한에서는 일단 저는 영화도 본 적이 없어서 몰랐고 저는 한국에 와서 <laughs> 아, 이 남자 남자가 사귈 수 있구나라는 거를 알게 됐어요. 그래서 그게 좀 충격이어서.
네, 지금까지 너무 재밌는 연애편 이야기, 우리 제니님과 수지님 이야기 너무 재밌게 들어봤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